국내 어묵 산업의 발전을 선도해가는 고래사어묵 생산공장.
청정 알래스카에서 잡아올리는 명태와 산지에서 최상 등급의 신선한 원재료를 공수해 질 좋은 어묵을 생산하는 고래사어묵. 믿을 수 있는 좋은 재료에서 가장 건강하고 맛있는 먹거리가 나온다는 변치 않는 신념이 고래사 어묵의 특별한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부산 최대 재래시장인 부전시장에서 처음 문을 연 뒤 반세기가 넘는 세월을 어묵에 집중해온 고래사어묵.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으로 국내 어묵 산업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왔습니다. 고래사 어묵의 생산시설은 오랜 기간의 연구와 자체 개발로 탄생한 첨단 생산 설비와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흡입식 탈유기, 일단형 자동 냉각 시스템, 자동 포장 시스템 등 아낌없는 투자로 공정 하나하나의 자동화 설비를 완비하였으며 식품 안전관리 기준인 해썹 인증을 받아 깨끗하고 안전한 시설을 자랑합니다. 최근에는 기존 자동화 설비에 신규 생산 라인을 증설해 어묵은 물론 어육 소시지와 맛살까지 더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만든다는 자부심. 그 자부심으로 고래사 어묵은 보다 안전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래사 어묵의 자부심과 정직함은 공장 견학 프로그램을 통해 고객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맛에 대한 열망으로 다양한 신제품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는 고래사어묵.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아낌없는 투자로 고래사 어묵의 발전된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튀긴 어묵을 포함하여 찌거나 구운 건강한 어묵에서부터 팔 년 이상의 오랜 연구 끝에 생선살로 만든 특허받은 어묵면, 그리고 어묵회, 어묵초밥, 맛살까지 고객들의 다양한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부전 본점을 비롯해 유명 백화점 및 인천공항까지 전국 이십여 개 직영 매장에서 고객들에게 고유의 맛을 선보이고 있는 고래사어묵. 미국, 캐나다, 유럽, 중국 등에도 수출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최대 재래시장 중 하나로 꼽히는 부전시장. 반세기가 넘는 긴 시간 동안 부전시장의 역사를 함께 써오며 서민들의 허기진 배는 물론 마음까지 따뜻하게 채워주었던 고래사어묵. 지금도 오랫동안 찾아주신 고객들에 대한 고마움을 건강한 제품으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고장 부산의 대표 관광명소 해운대. 해운대에서 유명한 어묵꼬치 조형물이 눈길을 사로잡는 이곳 또한 부산의 프리미엄 어묵 브랜드 고래사어묵 매장입니다. 백여 가지가 넘는 어묵과 다양한 어묵면 요리까지 맛볼 수 있는 해운대 명소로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가 된 고래사어묵. 고객들을 위해 마련된 어묵 만들기 체험관 또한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아 고래사 어묵만의 차별화된 어묵 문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또 다른 관광명소 남포동 비프광장에서도 고래사 어묵만의 새로운 어묵 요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생선살로 만든 어묵면을 이용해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는 세계 최초 어묵 요리 전문점. 어묵 요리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깨고 손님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재료가 되게 싱싱하고 살아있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애기도 어려서 뭐 먹일 게 없었는데 안심하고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주 방문하고 있습니다.
가장 신선하고 가장 맛있는 건강한 어묵으로 고객의 입맛을 사로잡고 부산 어묵의 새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끊임없는 혁신으로 프리미엄 어묵 시장의 선두주자로 나아가는 부산 대표 어묵 브랜드 주식회사 고래사어묵.